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콘테 감독이 손흥민을 뺄 수도 있다는 힌트를 줬습니다. 콘테 감독이 챔피언스리그 스포르팅 원정을 앞두고 십삼 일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 다시 한번 공격진 로테이션 가능성을 내비쳤는데요. 현지 언론들은 이를 손흥민도 뺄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영국 일간 메트로는 콘테 감독이 손흥민은 물론 어떤 큰 선수도 제외하는 데 문제가 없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고 보도했죠. 콘테 감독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선발 출전에 변화를 줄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고 이렇게 답했는데요. 뭔가 중요한 일을 이루기 위해 야망을 갖고 뭔가 이루기 위해 승리를 위해 싸우고 더 경쟁적인 팀이 되기 위해선 오래된 습관을 바꿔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균형 안에 안주하게 되고 이것은 곧 야망을 갖고 싶어 하지 않게 된다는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런 이유로 모든 선수들은 로테이션을 받아들여야 한다. 특히 최전방에선 더욱 그렇다. 우리는 네 명의 선수가 있다. 현 시점에서 나로서는 네 명 중에 하나를 떨어뜨리기가 매우 힘든 결정이다. 하지만 나는 팀과 선수들을 위해 최고의 결정을 내릴 것이다. 때로는 휴식을 주는 편이 좋을 수도 있고 선발로 내지 않는 것이 좋을 수도 있다. 이십에서 삼십 분을 뛰고 다음 경기들을 뛸 수도 있다며 로테이션 의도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은 주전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